또 남은 거 나왔는데 뭐 이 정도는 뭐 괜찮겠지. 어차피 안 보이니까.
유니야, 리본이랑 선글라스 한번 껴봐. 크크크 궁금해.
궁금해? 알았어, 기다려봐.
그래서 이게 유니 코스프레한 랄로르상이쇼.
반갑습니다. 랄로입니다.
아니에요. 어떤데?
선글라스 끼신 그분의 은밀한 코스프레인가요?
이거 오래끼야?
나만 그렇게 느껴지나?
이거 오래끼야? 어떤데?
캐릭터만 보면 무조건 흡연자다.
<laughs> 아, 선글라스 저 위쪽에 있구나, 이렇게.
놀라운 점은 머리 크기는 비슷하다는 거임 드드.
야! 똑같다니, 씨. <laughs> 어떤데, 어떤데? 비슷해? <laughs> 미사도 이거다.
못생겼어.
못생겼죠? 아니, 선글라스 끼고 있는데 왜 못생겼다 하지? 뭐지? 선글라스 끼고 있는데도 못생겼다 하면 어떡해요?
유니야, 뒤로 가서 크게 보여줘라. 꼈어.
못생겼죠? 전신으로 보자, 전신으로. 나보다 머리가 큰 것 같던데, 이거요? 나보다 머리가 큰데? <laughs> 나보다 머리가 커요. 아니, 나보다 커요.
맨인 블루.
비슷하다니. 이거 얼마나 이 게임에서 제일 그루스 크게 할 수 있는 만큼 제일 크게 했던 게 이건데 뭐가 비슷하다고 하면 얼마나 유니가 큰 건데! 얼마나 크게 했는데 유니가 설정을 마음을 꺾이고 여러 번 말하는 대로 그냥 얼굴을 다 크게 했는데 게임도 크잖아, 어떻게 봐도.
머리 크기 고증 확실한 후.
잘했다. 잘 만들었다. <laughs>
왼쪽이 필터 꺼진 유니에요.
씨. 아닙니다. 스키스키스 후와후와후 치즈치즈치 감사합니다.
식스.
스키다케도 스키잖아이この気持ち 치즈치즈치.